이와 같이 꽃받침이 이렇게 빨간 게 있어요.
음, 음,
이렇게 꽃받침 보이죠?
음. 네네네네.
그러면 요거는 홍매라고 하고, 꽃받침이 파란 게 있어.
음,
그러면은 그거는 청매라고 그래요.
아, 음,
이 꽃잎이 빨갛다고 홍매라고 하고 꽃잎이 파랗다고 청매라는 게 아니에요.
네. 음,
그리고 벚꽃은 이렇게 그 꽃대가 3개씩 4개씩 이렇게 짝져 있었잖아요.
음, 네. 네네.
얘는 이렇게 보면 꽃대가 그냥 한 꽃에 하나예요.
네. 그니까.
예, 그래서 꽃대에서 바로 올라와요.
음,
그래서 요게 매화의 특징이에요. 이쁘죠?
네네네.
예.
아, 얘가 예쁘네요.
네. 여기서 보면 이렇게 수형이 이렇게 보이잖아요.
음, 네.
요게 공춘호의 수형이에요. 요런 것들이.
어, 맞아.
그래서 공춘호가 요거를 닮았다고 해서 수용호라고도 하는 거예요. 이게 지금 공춘호의 수형하고 똑같은 거거든요.
음, 네네.
저렇게 나무에 뿌리가 있는 거를, 그런 거를 공춘의 그 수형이라고 그래요.
네네. 음,
그래서 여기에 요런 모양을 본떠서 만들어 놓은 게 공춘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네네.
수형이 굉장히 뚜렷하죠?
음, 네네.
음.